자, 여기 보면 아래쪽에 들어갈 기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모양입니다. 이 모양. 한쪽에는 어, 그림이 있고 한쪽에는 그림이 없어요. 그죠? 자, 그림 있는 쪽이 당연히 바깥쪽으로 가겠죠. 안에 들어가면, 안에 들어가면 보이지 않으니까. 자, 이 친구는 여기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자, 여기 앞과 뒤가 좀 헷갈리죠. 홈이 있는 쪽이 앞쪽입니다. 그리고 그림이 있는 거는 바깥쪽으로 나가야 되겠죠. 이게 아랫면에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봐요. 여기 있는 홈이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쑥 들어가게 되고, 여기 보면 중간에 구멍 있죠? 한가운데. 그죠? 이 구멍에 이거를 넣어주세요. 자, 완전히 통과시키면 됩니다. 여기도 구멍이 하나 더 있어요. 그죠? 이 부분도 쏙, 쏙, 쏙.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앞과 뒤를 구분하고, 어, 프린팅이 된 곳은 바깥쪽으로, 즉 아래쪽으로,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다 보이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자, 이, 이번에는 이게 돌리면 이게 이제 윗부분이 될 거예요. 그죠? 프로펠러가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는 쪽이 프로펠러가 꽂힐 거고. 자, 이제 F 삼십오 어, 실제 모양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F 삼십오 주날개 모양을 뗍니다. 자, 얘도 앞부분이 있고 뒷부분이 있다 그랬죠. 뒷부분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자, 얘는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여기 위에 올라갈 거예요. 드론. 근데 여러분이 이렇게 놓았을 수도 있으니까 안 맞죠? 엉덩이 부분이 안 맞습니다. 이렇게 엉덩이가 톡 튀어나와 있는데, 예, 엔진, 어, 분사되는 부분이 이렇게 폭 튀어나와 있어요. 그죠? 맞죠? 그래서 여기에 맞춰주시면 돼요. 정확하게. 그리고 맞을 거니까 나머지 부분은 우드락 본드가 안 붙고 검은색 부분만 이렇게 우드락 본드가 붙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직접 해주셔도 되고요. 붙을 부분이니까. 자, 봅시다. 너무 많이 짜지 마시고 한 방울 콕콕 찍어 주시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꾹 누르게 되면 물방울이 퍼지면서 다른 쪽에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방울씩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자, 요 정도 찍어 주시면 돼요. 자, 이게 프린팅이 된 쪽, 되지 않은 쪽 구분해서 엔진 위치에 맞춰서 해주세요. 약간 문질문질 해볼까요? 예, 약간 비벼서 조금 빨리 마르고자 한다면 뗐다 붙였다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정확한 모양이 되도록 손으로 잡고 앞에도 잡아주세요. 이렇게 옆면을 이렇게 허리도 잡아주고 뒤에도. 그리고 확인해 봐야 될 거는 정확하게 붙여졌는지는 여기 보시면 구멍이 뽕뽕뽕 많이 나 있죠. 이 구멍이 정확하게 보이는지 보세요. 아래쪽에 막혀 있는지 아닌지. 그죠? 당연히 여기도 손으로 정확하게 잡아주시면 돼요. 앞, 뒤, 허리도 이렇게 잡아주시면 정확한 모양인지 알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마르면 정상이에요. 다음은 날개를 아, 만들어진 동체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저희가 미리 마르도록 해 놓은 거죠. 근데 이 부분이 이렇게 삽입될 겁니다. 자, 이렇게. 근데 그냥 들어가지 않으니까 어, 입을 좀 열어서, 너무 많이 제끼면 부러질 수 있으니까 요 정도 열어도 부러지진 않지만 한번 이렇게 해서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쑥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옆면으로는. 자, 안쪽부터 쑥 밀어 넣어 주세요. 안쪽부터. 자, 입을 벌린 다음에 안쪽부터 쑥 들어가면 여기 위에 보이시나요? 윗부분을 잘 맞춰서 쑥 들어가면 위에 구멍에 하나, 둘, 이 구멍을 보시고 꽂아주시면 돼요. 자, 먼저 동체를 완전히 쑥 밀어 넣어 주시고, 그렇죠? 완전히 밀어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구멍 넣습니다. 이렇게 구멍에 맞춰서 네, 쏙 뒤에 거도 넣어주세요. 근데 주의할 게 있죠. 어, 아까 이거 F 삼십오 윗부분을 붙일 때 구멍이 정확하게 맞지 않으면 들어가기 힘들 거예요. 그죠? 그럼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나중에 칼로 자르거나 억지로 밀어내야 됩니다. 자, 잘 들어갔습니다. 구멍이 맞아야지 잘 들어간다는 사실. 그래서 주의해야 됩니다. 안 되면 억지로 밀어 넣으셔야 돼요. 그리고 모양이 정확해지지가 않아요. 좀 이상한 모양이 됩니다. 됐습니다. 뒷면 볼까요? 자, 뒷면에도 구멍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그죠? 이 구멍 잘 위치 맞춰서 뾰족하게 되어 있으니까 살짝 집어넣어 보세요. 자, 조금 밀어 넣고 난 다음에 억지로 하면 좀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어, 팁을 주자면 이렇게 누르, 조금만 티 나오게 한 다음에 손톱으로 살살 긁어보세요. 그러면 자, 좌우를 손톱으로 긁으면 어! 쏙 올라왔어요. 그죠? 보이나요? 아주 작지만 올라옵니다. 자, 여기도 두 번째도 살짝 된 다음에 손톱으로 살짝살짝 당겨주시면 돼요. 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 자, 일단 올라왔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게 되겠나 생각하지만 됩니다. 예, 이렇게 누르면서, 예, 옆부분을 누르면서 손톱으로 톡톡. 자, 여기도 화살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누르면서 톡톡톡 좌우를 이렇게 긁어주시면 얘가 튀 올라옵니다. 띵띵띵띵. 좋습니다. 이 부분도 옆부분을 좌우를 이렇게 하시면 다 올라왔어요. 그죠? 이렇게 톡 튀어 올라왔죠? 그래서 결합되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현재 동체를 다 완성한 모습이고요. 이 부분, 자, 꼬리 날개는 맨 마지막에 넣어도 되지만 그래도 성가신 분은 성가, 이걸 한다고 성가시면 튀어 올라 있기 때문에 성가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하셔도 되고 지금 넣어도 됩니다. 여기도 F-35 글씨가 있고 없고 이렇게 돼 있죠. 자, 있는 쪽이 바깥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구멍을 잘 맞춘 친구는 아주 쉽게 들어갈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친구는 아마 넣는데 애를 먹을지 몰라요. 자, 이렇게 흔들흔들 하면서 밀어 넣어주세요. 자, 아니면 나중에 뾰족한 걸로 이 부분을 같이 밀어 넣으시면 들어갑니다. 들어가지 않는 게 아니에요. 잘 안 들어갈 뿐이지. 그래서 밀어 넣고, 어, 프로펠러 다는데 성가시다고 생각하면 맨 마지막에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이 부분은. 자, 프로펠러 넣기 전에, 자, 가드 아까 처음에 네 개 있었죠? 가드. 자, 가드 네 개를 내줍니다. 자, 가드가 어, 너무나 꼭 맞기 때문에 밀어넣기 쉽지는 않은데 조금만 힘을 주어서 밀어넣으면 어, 충분히 들어가리라 생각해요. 자, 선생님하고 같이 해볼게요. 자, 모양 잘 보시고 앞부분이 윗부분이 튀어오는 게 맞죠? 이 부분이, 예, 위로 톡 튀어 올라온 부분이. 자, 이렇게 밀어 넣을 거예요. 위에서. 자, 엔진을 잡고 위에서 조금씩 힘주면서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예, 많이 밀, 자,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좀 흔들흔들 하면 쑥 들어가져요. 그죠? 자, 이 부분도 흔들흔들, 흔들흔들. 자, 좋습니다. 또, 흔들흔들 잡고 흔들흔들. 엔진도 잡아주세요. 그냥 이거 밀어 넣으면, 그죠? 나무가 부러지겠죠. 그래서 어, 프로펠러 엔진을 꽉 잡아주고 이렇게 하세요. 모터와 나무를 같이 잡습니다. 모터 부분을 잡고 같이 밀어 넣어주세요. 이거 잘 들어가는 게 있고 그렇네요. 그죠? 잘 들어가기도 하고 좀 빡빡한 부분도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완성이 됐으면 됐죠? 자, 아, 프로펠러. 자, 프로펠러와 고무줄 있네요. 자, 프로펠러하고, 자, 이제 나머지는 프로펠러 빨간색 두 개, 어, 그리고 어, 검정색 두 개예요. 근데 어, 그런 제품이 없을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 알아두세요. 프로펠러 색깔이 다 같을 수가 있죠. 그죠? 다 빨간색일 수도 있고 다 검정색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뒤에 보면 어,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뭔가가. 아, A 그리고 B 이렇게 좀 글씨가 작지만 분명히 구분되어 있습니다. A와 B. 그래서 색깔이 다 같다 할지라도 구분할 수 있습니다. A와 B가 한 쌍이에요. A, B가, A, B가 한 쌍으로. 그래서 A, A, B, A, B 이렇게 쌍으로 되어 있어요. 대각선으로는 같습니다. 여러분이 프로펠러를 앞으로 드론을 공부를 하실 때 양쪽으로는 번호가 같아요. 대각선으로. 그죠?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A, A 찾아보세요. A, A를 위에 꽂을 겁니다. 오른쪽 위쪽에 꽂아주세요. 다음 B, B가 이쪽으로 가게 되죠. A, B. 자, 색깔이 같더라도 대각선으로 같게 됩니다. 자, B가 이쪽에 있으니까 B. 그럼 여기가 B니까 여기가 B겠네요. 그죠? 그러면 B를 찾아보세요. 오케이. 이게 B, 이게 A. 자, 그죠? A, A, B, B. 색깔이 같더라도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로 구분하는 게 아니고 원래는 같은 어, 숫자로 구분을 하는 거예요. 모양이 같아요. 대각선으로. 자, 넣고, 자, B 부분도 넣겠습니다. 자, 이것도 잘 들어가는 게 있고 잘 안 들어가는 게 있네요. 그죠?
자, 됐습니다. 프로펠러는 이제 잘 회전되는지 됐고요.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어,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배터리는 항상 수업할 때 얘기하지만 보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뾰족한 물건으로 여기를 찌르게 되면 불이 납니다. 화재가 나요. 절대 그런 일을 하지 않도록 하시고 보관 잘 하시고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은 선생님께 또 어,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뒷면 프로펠러가 어, 이 배터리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자, 엉덩이를 이렇게 들면 엉덩이 수납 쪽에 보면 어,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갈 건데, 자, 어떻게 하면 잘 넣을지 볼게요. 여기 선과 여기 선을 결합할 거죠. 그래서 결합할 건데 이렇게 하면 잘 안 들어가요. 뒤에서 넣으면. 그래서 선을 옆으로 뺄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옆에 옆으로 선을 빼면 넣기가 쉬워요. 그죠? 이거는 배우셨죠? 그죠? 자, 여기 보면 빨간 선과 검정색 선이 있어요. 그죠? 빨간 선과 검정색. 여기도 빨간과 검정색이 있어요. 그죠? 근데 같은 색깔끼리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맞죠? 빨강과 검정, 빨강과 검정. 잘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넣으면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는데 넣는 친구가 있어요. 왜? 억지로 밀어 넣으면 들어가요. 들어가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드론은 윙! 미친 듯이 회전하다가 고장나버립니다. 기판이 타버려요. 그래서 거꾸로 넣게 되면 드론은 그날부로 고장납니다. 주의하세요. 선을 보세요. 빨강과 지금 검정색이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자, 힘들게 만든 조립 드론이 한순간 고장나게 하는 법. 색깔을 다르게 넣으면 됩니다. 그럼 집에 가면 돼요. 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자, 넣어 볼게요. 아, 불이 들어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엉덩이 들고 선과 같이, 자, 선부터 밀어넣고 배터리를 밀어넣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엉덩이 닫아주고 여기 보면 고무줄 하나 있죠? 자, 고무줄을 여기 톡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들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손톱으로 하면 이렇게 들려져요. 이 부분이. 여기다가 고무줄을 걸 겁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 고무줄이 걸려요. 자, 약간 들어주시면 되고요.
그죠? 이렇게 쏙 들어갔어요. 고무줄 보이나요? 자, 고무줄이 이렇게 걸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걸어주세요. 걸고 위에 엔진 부분, 분사구 부분에다 걸어주시면 뚜껑은 닫힙니다. 오케이, good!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완성이고 불빛은 깜빡이고 있죠? 필요 없을 때는 빼면 됩니다. 아, 이 드론은 조립 드론이라 스위치가 따로 없어요. 그죠? 원래 꺼놓고 할 수 있는데 필요할 때만 연결해서 바로 쓰게 됩니다. 자, 여러분 조종기 가져왔어요. 조종기에는 건전지 네 개가 필요하고 미리 여러분이 준비, 어, 선생님께서 준비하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준비를 하시고, 자, 건전지 네 개, 에이에이 건전지입니다. 에이에이 건전지. 굵기가 굵죠? 자, 여기 보면 바닥에 건전지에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거꾸로 넣는 친구가 있어요. 이게 바닥에 그림처럼 넣으시면 돼요. 아하, 머리가 뾰족 튀어나온 부분이 이쪽으로 가는구나. 이거는 반대, 이거는 이쪽, 이거는 이쪽. 이렇게 서로 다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평평한 쪽이, 건전지의 평평한 쪽이 엉덩이에요. 머리고. 그래서 엉덩이가 항상 스프링을 향해 가게 됩니다. 스프링, 예, 스프링. 엉덩이가 스프링, 엉덩이가 스프링, 엉덩이가 스프링. 예, 지그재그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넣고 뚜껑을 닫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잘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게 나사를 어, 꽂아서 고정하든지 하시면 돼요. 잘 빠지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건전지를 넣었으면 전원을 켜고 바인딩이라고 하죠. 제일 중요한 겁니다. 친구들끼리 동시에 하지 말고 한 명씩. 바인딩은 서로를 묶어준다고 해서 바인딩이라고 하는데, 자, 왼쪽 어, 스로틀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올렸다가 내리면 띠띠 소리와 함께 더 이상 깜빡이지 않죠. 예, 이제 연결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스로틀이 내려와 있는데 스로틀을 올리면 이제 드론이 비행이 돼요. 보이시나요? 살짝만 아주 천천히. 자, 이것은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배우셔야 될 부분이고, 바인딩을 할 때는 이렇게 주의합니다. 만약에 바인딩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불이 계속 깜빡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혹여라도 잘못됐을 때는 전원을 빼주시고 다시 꽂고 그 다음에 스위치를 내렸다가 다시 해서 바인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고 난 다음에 다시 바인딩을 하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이 어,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서 어, 혼자서 하지 말고 선생님 지시에 따라서 교실이나 혹은 좁은 곳에서는 굉장히 드론이 몇 대만 날아도 복잡하고 그리고 서로가 바인딩이 되어서 혼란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꼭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서 한 명씩 한 명씩 어, 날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 열심히 날려보세요. 고고!